끊임없이 주목받고 싶어하고 자기애적 충족을 위해 끊임없이 쇼를 펼치는 사람들. 이들을 우리는 흔히 연예인병 환자라고 부릅니다. 일. 자기 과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성취나 능력을 지나치게 강조하며 타인의 칭찬과 주목을 끌기 위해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과장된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미디어에서 사진이나 글을 올릴 때 너는 이런 거 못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자기 자신을 강조하는 내용을 자주 포스팅합니다. 이. 소셜 미디어에서의 과도한 활동. 나르시시스트는 소셜 미디어에서 자신의 일상이나 업적을 과시적으로 공유하며 타인의 관심을 끌기 위해 좋아요와 댓글을 끊임없이 추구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려 합니다. 삼. 타인에 대한 무시. 연예인병에 걸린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이나 요구에 무관심하며 대화의 주제를 자신에게 맞추거나 타인을 자신에게 맞춰 끌어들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하려 하면 이를 자신의 경험이나 성취와 비교하여 타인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 이야기를 계속하려 합니다. 결론. 연예인병에 걸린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애적 충족을 위해 타인의 인정과 주목을 지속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특별하고 중요한 존재로 과시하려 하며 타인의 감정이나 요구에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정서적으로 소모적이고 연애 관계나 우정에서도 자신의 주목받을 권리가 최우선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은 정서적 고립과 소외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